다음 경기 진행하겠습니다. 임진욱 선수, 최세르게이 선수 입장.
오케이. 오케이. 파이트!
와, 잘 들어가고 잘 막았네요.
아, 네.
이거 많이 안 보여주네.
지금 서로를 좀 강하다는 걸 알고 있어서 잘 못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
적극적으로.
다들 실력이 왜 이렇게 높으시죠?
<laughs> 그러니까요.
전 시즌에 비해 진짜 박진감 넘치고 더.
연장 가겠습니다. 연장.
보여줘야 돼.
네, 네.
얘도 그냥 이따가 후보를 올려야 돼.
네, 네, 네.
발표하겠습니다. 승자 발표할게요. 이번 경기 승자는 최세르게이 선수입니다.